안녕하세요, 자근입니다. 이번엔 아프리카TV 류신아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캐논 EOS R10을 구입하셨는데 아프리카TV 송출이 잘 안된다고 하시네요. 드디어 올게 왔네요. 캐논에서 RF mount로 crop body 제품을 내놓았는데 그중 하나인 R10 제품입니다. 다만 좀 아쉬웠던 것이 인방용으로 제품을 구매했다기보다는 일상에서 사진을 찍을 일이 있으셔서 선택을 하신 거라 번들 렌즈를 장착하고 계시더군요. 이건 좀 아쉬워요. 간단하게 카메라 설정을 수동 노출과 HDMI 표시 부분을 정리를 해서 화면을 잡으면 이렇게 송출 프로그램에서 화면이 잡히는데 여기서 대충 화면을 잡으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류신아님이 가지고 계신 번들 렌즈로는 이게 끝이에요. 보통은 여기서 밝은 렌즈를 사용을 하면 조리개 값을 낮춰서 조리개를 열어주면 이렇게 뒤가 흐려지는 아웃 포커싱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웹캠 화면과 다른 카메라 방송만의 특색을 가지게 되죠. 번들 렌즈는 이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좀 아쉽다고 한 겁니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이후에 여유가 되신다면 렌즈 교체를 한번 해보시라고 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로 색감을 조금 조절을 하고 가지고 계신 조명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떻게든 정리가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사용하실 예정으로 구입하신 카메라라서 조금 아쉬운 면은 있지만 그래도 웹캠보다는 확실히 좋네요. 언제나 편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